오, 이쪽, 이쪽 바라보겠다. 육, 무릎이 발 아프. 칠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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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여, 랩 뜬지 존나 오래됐지. 공순이한테 발린 이후로 순순히 발리진 않았지만 근데 결관 말도 안 돼서 절대 하지 못해서 절대 창피해서 랩을 더 이상 하진 않았지. Yo, 룰렛 걸리지만 않았으면 다시 하는 일은 없었을 거야. 박자도 음정도 아무것도 안 맞지만 그냥 뱉는 거야. Yo <clears throat> yo, yo, 나는 오늘 맞았지 랩. 하지 잠, 잠깐만요. 잠깐만. Yo, 난 오늘 맞았지 백 회. Yo, 마지막에 했던 랩이 기억나지 주제 회. 아 진짜 안돼. 여기까지. 나 진짜 못하겠어 진짜로.
먹잇감을 찾아서
아, 키 작아서 해적이 무시한 거예요? 아, 처음에 영원 나온 거예요? 어. 키 작아서 해적이 뭘 무시해? 해적이 키 작다고 왜 무시해? 버기 선장도 키 작구만. 어?
피바다를 만들어주겠어.
어? 뭐야? 아! <clears throat> 정혜한 병장님, 이 호칭을 쓴 지 정말 오랜만입니다. 우리 인연이 참 깊습니다. 정혜한 병장님. 저는 뭐 별명이 간신이지만 저는 정혜한 병장님한테만큼은 충신이 되고 싶습니다. 그 clip 그 다 거짓말이에요. 그 다 구랍니다. 그 믿지 마세요. 제가 정혜하면 제, 제 눈 보이시죠? 진실된 눈?
<laughs> 이거 뭐더라? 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 아니 형, 아니 형 성형했을 때거든요. 약간 이때 붓기 안 빠져갖고 은별이가 이렇게 말했거든요. 이거 clip 좀 따주세요.
아야, 지랄하지 마. 저거 네가 그 뒤에 또 뭐라 했는지 기억 안 나니?
무슨 소리야? 난 그런 말 안 했는데? 난, 난 형 저렇게 안 말했어.
야, 너 씨발 너 딱 기다려. 너 그 뒤에 뭐라 했는지 알아?
<laughs> 아, 뭘 뭐라 해? 내가 또, 내가 뭘 또 뭐라 해?
내가 그 뒤에 비밀이야 알았지? 이러니까 오키 오키 이러니 이러, 이러면서 나도 영통했는데 얼굴 레알 씹창 났더라 이랬잖아 네가.
<laughs> 아니, 뻥치야! 증거 있어?
증거 있다 씨발. 나 이거 캡처해.
아, 아, 아. 아, 이게. 아니, 지금 해도 받을 거예요. 형, 형 잠이 없어요. 늙어서 그런가? 할아버지던데, 약간 취침 시간이.
어쩌라고요? 때리고 싶다고요? 때려봐요.
에이.
못 때리겠죠? 어쩌라고요? 화났어요? 어쩌라고요?
아, 닥쳐라.
화났어요? 어쩌라고요? 때리고 싶다고요? 때려봐요.
책! 삼 킬은 뭐, 기본이죠. 은별이랑 할 때는 오히려 그 전력, 어, 오히려 전력에 차질이 생겨요. 방해가 돼갖고. 약간 집중력 저하와 상대는 두 명이라는 그 압박감. 뭔 느낌인지 알죠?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. 이 짧, 짧게, 짧게 어떻게 하지? 아, 시토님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. 어, 여기 안 털렸네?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어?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우와! <laughs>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아, 뭐야, 바로 안 되네? 전체 보이스 채팅은 게임 시작 일 분 후부터 활성화된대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전체 보이스 채팅은 아이, 씨발! 아, 이걸 어떻게! 아이, 말도 안 된다고!
머릿속까지 시원해지는 느낌. 소래눈.
와, 진짜 이거 소래눈 딱 먹고 이거 아로마 테라피 코 이거 하잖아요? 그럼 씨발, 와, 씨발, 여기 환상. 지금 여기 숲속이에요. 오, 씨발. <laughs>
맹무사님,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. 씨, 씨발년아.